평소와 다르지 않게 시동을 걸었습니다. 아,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뒤편에 있는 엔진룸에서 시동을 끄고 또는 켤 수 있는 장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알피엠을 보시면 시동이 켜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? 이제 뒤편으로 가보겠습니다. 네, 지금 보시는 곳이 엔진룸입니다. 어, 이제 이곳에서 시동을 끄고 걸어볼 건데요. 어디 있냐면요, 오른쪽 위편에 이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장치를 보면 네 개의 버튼들이 있는데요. 먼저 운전석으로 지금 신호가 가 있기 때문에 운전석으로 신호가 가 있는 것을 차단하고 이쪽에서 작동할 수 있게끔 해보겠습니다. 이 단추를 당기면 됩니다. 시동이 꺼졌죠? 이제 이 상태에서는 뒤편에서 시동을 걸고 끄고 또 알피엠을 올리고 내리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시동을 한번 걸어볼까요? 이 버튼을 누르면 시동이 걸려야 되는데 버튼을 제가 너무 짧게 눌렀습니다. 길게 눌러볼까요? 네, 시동이 잘 걸렸습니다. 시동이 완전히 걸릴 때까지 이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어야 됩니다. 일반 승용차의 버튼 시동과 조금 다르죠? 네, 이제 다른 기능을 좀 사용해 볼게요. 알피엠을 뒤에서 조절할 수 있는데요. 위로 올리면 알피엠이 상승하게 됩니다. 네, 소리가 변하죠? 엔진 회전수가 빨라졌습니다. 아래로 내리면 네, 내려갔고요. 한 번 더. 네, 엔진 온수가 이제 다시 내려가서 정상 범위 안에 들어왔습니다. 옆에는 룸 램프인데요. 사실 이 룸 램프가 어디에 위치한지 제가 아직 파악을 하지 못했습니다. 음, 이렇게 뒤편에서 조작할 수 있으니까 정비할 때 참 용이하겠죠? 다시 운전석에서 컨트롤하도록 바꿔보겠습니다. 앞으로 다시 밀면요, 이 버튼을 밀면 운전석에서 컨트롤할 수 있는데 원칙적으로 시동이 꺼지게끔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. 다시 당겨도 이 버튼을 왼쪽, 왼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기 전까지 시동이 걸리지 않고요. 네, 현재 신차기 때문에 엔진룸이 상당히 깨끗하죠. 이 차량은 만 씨씨고요. 만 씨씨에서 조금 모자라요. 어, 삼백이십오 마력에 백삼십 킬로그램 포스미터의 토크를 발휘합니다. 다시 자리로 왔습니다. 어, 지금 시동을 걸면 걸리지가 않아요. 보이시죠? 키를 다 빼고 메인 스위치를 한번 껐다가 다시 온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시동을 걸어보면 네, 잘 걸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아, 이런 기능이 있는 이유는 뒤편에서 정비할 때 시동을 걸고 또는 알피엠을 올려봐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엔진룸에서 시동을 걸 수 있는 장치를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. 정비할 때 굳이 운전석까지 와서 시동을 걸어보고 악셀을 밟아서 알피엠을 올리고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. 뒤에서 컨트롤이 가능하기 때문에 정비할 때 상당히 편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오늘은 버스 운전석이 아니라 버스의 엔진룸에서 시동 걸어보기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